제가 봤던 세컨하우스 중에 정말 손에 꼽을 수 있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네. 방장산과 백암재.
방장산을 바라보는 view에서 이렇게 수영도 할 수 있는 내부 보고서 깜짝 놀랐는데 <laughs> 자, 들어보시죠. 와.
2층은 밤에 더 아름다운 공간인데요.
네. 아, 근데 여기 천정 모습도 굉장히 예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것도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주택이고 이 정도로 해두면 수익 사업 충분히 되겠는데요?
그렇죠. 요즘
중고 캠핑카, 농막, 컨테이너, 농가주택 직거래는 캠핑제국. 직거래 매물을 60만 명에게 알려보세요. 검색창에 캠핑제국 또는 어플 다운로드. 네이버에 중고 직거래 장터 카페도 오픈했습니다. 캠핑제국에서 지금 전라남도 장성에 왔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앞에 이 저수지가 장성에 있는 백암 저수지라는 곳입니다. 정말 대단지의 세컨하우스 단지가 이쪽에 지금 개발되고 있습니다. 메종드브리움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개발되고 있는데요. 인디브리움이라는 회사에서 지금 시행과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인디브리움은 여수에 있는 제 슈가브리움 리조트를 운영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곳에서 지금 여기 메종드브리움 별그리메마을이라는 곳에 100세대의 대단지 세컨하우스 단지를 현재 분양 중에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와봤는데요. 지금까지 제가 소개해 주었던 분양 단지 중에서 아마 가장 큰 단지입니다. 지금 해발 440m입니다. 네, 청정지역이죠. 지금 앞에 보이시는 요 산이 방장산이라는 곳인데요. 이 방장산 안에 국립자연휴양림이 들어와 있습니다. 저쪽에 보시면 패러글라이딩도 할 수 있는 곳이 있고, 이렇게 백암 저수지까지 요 호수와 자연휴양림을 바라보는 위치에 분양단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설명 해주실 메종드브리움의 마케팅 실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제가 장성까지 와서 소개하기는 좀 처음이거든요.
네.
특히나 전남 지역은 이런 세컨하우스 소개하는 게 처음이에요.
네.
전남 지역에도 이런 세컨하우스는 거의 없죠, 아직까지는.
네, 일단 여기가 해발 440m 고도의 산인데요.
네.
장성군과 MOU를 체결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고, 앞으로 이런 위치와 이런 규모의 타운하우스는 보기 힘드실 겁니다.
네. 자, 가면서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네. 장성군과 MOU 체결이 된 거예요?
네네. 지난 2020년 4월 23일에 장성군과 MOU를 체결을 했고요.
네. 네. 네.
북이면 백암리 일원의 관광휴양 전원단지 조성 사업의 원활한 시행과 상호 협력을 위해서 MOU를 체결했습니다.
아. 이게 사실 이제 장성군도 지금 이제 지역이잖아요.
네네.
네, 지역이고 이제 로컬 지역이다 보니까 이제 그 외부 관광객 유입이라던가 또 농촌의 공동화 현상, 그런 농촌 소멸화, 거기에도 일조를 하겠네요.
네. 네. 그렇죠.
아, 부지가 진짜 엄청 커요. 5만 5천 평 부지에 지금 사업 부지가 3만 평, 거기에 주택단지가 2만 평인데 1차 단지는 분양이 끝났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네, 40세대가 완판이 되었고 지금 2차 60세대 분양 중입니다.
네. 자, 지금 보시면 여기입니다. 지금 먼저 도로를 설명드릴 텐데, 자, 드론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입구부터 여기까지 지금 이렇게 2차선 포장이 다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어서 이게 아마도 군의 협조가 있기 때문에 또 되는 게 아닐까. 네.
저희 단지 앞에 나 있는 8m 도로는 국도 15번 도로에서 1.8km가 연결이 되어 있고요.
네. 네.
도로 위에도 상수도, 통신, 가스 모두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상수까지 들어와 있는 거예요.
네네.
여기가 장성이지만 백양사 IC 호남고속도로.
네, 백양사 IC는 차량으로 5분 내에 진입이 가능하고 또 KTX가 정차하는 장성역은 15분 정도 걸려요.
네. 네.
그리고 호남선이 있는 장성역은 5분 정도 걸리고 택시 이용했을 때는 7,000원 정도 나옵니다.
아, KTX로 장성역까지 올 수가 있나요?
네네.
KTX 타고 와서 15분.
네, 그래서 수도권이나 서울 분들도 많이 문의하시는 편이에요.
네. 사실 여기가 위치가 장성이기 때문에 이제 광주나 뭐 이쪽 호남 지역의 분양자들이 많을 것 같지만 교통상으로 KTX도 되고 그렇기 때문에 타지 뭐 수도권에 계신 분들도 분양을 많이 의뢰하시나요?
문의하십니다. 네. 네네, 그렇습니다. 고창, 정읍, 장성 모두 20분 내에 이동이 가능한 좋은 교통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네. 여 주변에 뭐 혐오시설이라든가 소음시설 뭐 그런 거 전혀 없죠?
아, 없죠. 저희 단지 위로 보시면 어떠한 인공시설물도 없기 때문에 자연 청정 지역이고 자연 그대로를 느낄 수 있는 타운하우스입니다.
네, 저산. 네. 네. 네, 지금 보시면 이 앞에 있는 거 지금 요게 주차장이죠? 2단지, 1단지, 1단지.
네, 1단지 벙커형 지하 주차장이고요.
네.
여기서 세대 주차가 가능하고 주차장 일부를 스크린 골프장이나 공방, 저희는 지금 사무실로 이용을 하고 있어요.
1차는 다 분양이 끝난 거죠.
네네.
여기 다 분양이 끝난 단지고, 지금 보시면 카라반도 서 있거든요. 요건 어떻게 해야 된 건가요? 여기는 좀 네.
이 카라반은 실제 계약자 분들이 개인 카라반을 가져다 놓으신 건데요.
네. 네.
요즘에 카라반 주차 문제가 많아서 여러 명이서 돈을 모아서 개인용 카라반을 주차하려고 땅을 사신 분들도 계십니다.
아, 그러면 여기 1차, 2차 단지가 땅만도 구매 가능합니까?
네네. 토지만 구매하셔서 내가 짓고 싶은 집을 지어도 되고 저희 타입이 있어요.
네. 네. 네.
거기서 원하시는 컨셉으로 이제 건축까지도 가능합니다.
저희가 썸네일을 보셨겠지만 지금 나오는 그 주택은 뒤에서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게 1차, 2차의 모델하우스가 저 옆에 있거든요.
네.
그건 뒤에서 보여드리고, 여기 2차는 지금 이렇게 토목이 다 끝나 있고 1차까지 이렇게 네, 벙커까지 다 지하 벙커까지 만들어 놨고, 요 위에 이제 건물이 올라가는 거죠.
네, 1차는 토목이 다 끝난 상태고요. 2차는 진행 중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분양이 이미 1차는 끝났다.
네.
근데 여기는 카라반을 쓰시는 분들이 별도 부지만 매입하셔서 이렇게 카라반 갖다 놓고 뭐 개인 캠핑장 용도로 또 쓰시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다 가능하다는 거죠.
네, 맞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카라반이 또 한 대 있는데, 이렇게 갖다 놓고 쓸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거는 뭔가요?
여기는 대형 풀빌라 펜션인데요.
네.
보시면은 외관이 웅장하잖아요.
네.
그래서 인증샷 찍는데 특화된 하우스입니다.
이것도 분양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만드신 건가요?
여기는 분양 받으신 분이 직접 올리고 계신 주택입니다.
네. 아, 이거는 이제 땅을 분양받으신 분이 건물을 직접 지으신 거네요. 뭐 유럽의 무슨 저택같이 짓고 계신데 풀빌라예요?
저희, 네. 네, 그렇습니다.
당연히 다 돼지기 때문에 다 가능하죠. 자, 여기 1차 부분은 다 이제 분양이 끝났으니까 저희가 이제 오늘 소개할 2차 위치, 단지 위치로 가볼까요?
네. 네.
거기도 토목이 지금 진행 중이죠?
네, 진행 중입니다.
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스콘 포장이 다 되어 있고요. 1차보다 이제 한 단계 위에 있는 거네요, 위치상으로.
네.
그렇죠? 네, 한번.
근데 이 차는 이렇게 벙커형 지하주차장이 없는 타입이에요.
네. 네. 여기까지 1차인가요?
네, 여기는 1차 토목공사가 지금 다 완료가 된 거고요.
네.
여기 위쪽부터 2차 단지입니다.
아, 여기 지금 씌워놓은데, 토사 흘러내리지 말라고.
네.
여기에 2차 단지가 들어오는 거죠.
네.
여기 2차 단지가 몇 세대죠? 60세대인가요?
네, 여기가 60세대예요.
아, 1차가 40세대 정도 되는 거고.
네, 그래서 총 100세대 정도 됩니다.
아, 여기가 지금 여기까지가 1차네요.
네.
저 주차장 보이겠지?
단지가 커서 힘드시죠?
여기까지. 아, 사실 100세대는 굉장히 큰 거거든요. 세컨하우스 단지 중에서.
네.
여기 1차, 여기 2층에 2차, 1차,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블록까지. 저까지가 1차가, 40세대가 들어온 거고요.
네, 맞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2차 올라오는, 네, 60세대가 들어오는 거죠.
네, 여기가 2차 60세대.
근데 2차가 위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높아서.
네, 더 높아서 조망이 끝내주죠.
네, 네. 드론 영상 보시면 저쪽 뒤에까지 이제 공간이 지금 토목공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2차가 네, 들어오는데, 그리고 제가 얘기 듣기로는 여기 이제 구매하시고 입주하신 분들 안 쓸 때는 수익 창출도 가능하다고요.
네, 직접 거주를 하실 수도 있고 임대를 줘서 임대 수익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가 농어촌 주택이기 때문에 민박이 가능하거든요.
농어촌 주택으로 가는 거군요.
네, 네.
아, 그래서 맞죠. 법률상으로 농어촌 주택은 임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민박업이죠, 민박업.
네, 네.
아, 그렇게 해도 창출이 가능하다.
예, 그리고 주택수에도 포함이 되지 않고요.
그렇죠. 농어촌 주택이기 때문에. 아, 그건 메리트가 좀 있네요.
예, 예.
아, 근데 저기 풍광은 정말 멋있네요.
네, 그리고 오늘 날씨가 좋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저기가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방장산.
네, 방장산이고 백암 저수지.
방장산. 네, 백암저수지와 방장산 국립자연휴양림이 바로 앞에 보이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해발 440m의 청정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지금 보시면 제 왼쪽에 여기가 또 2단지, 예, 들어오는 위치, 제일 넓은 지역입니다. 저쪽 봤던 저기와 같이 이렇게 여기 2단지가 들어오는, 네, 그런 부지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60세대가 들어오는 거죠.
네.
네, 네, 지금 보시면 여기 도로까지 완벽히 지금 다 건설이 되어 있고요. 제 생각에는 여기가 이제 전남 장성이기 때문에 수도권에 거주하시는 이쪽 지역 출신 분들, 네, 뭐 더 연세가 드시면 좀 귀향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아마 들어오기에 아마 최적지가 아닐까, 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자, 사실 여기가 전남 장성이기 때문에 대단지가 형성이 되더라도 편의시설이 없지 않냐라는 또 우려가 있을 수 있는데 그건 어떻게 해결하실 거세요?
근데 저희가 3차의 휴양단지가 개발 예정이기 때문에 최고급 카페거리부터 해서 모든 시설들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네. 여기 입점이 거의 확정이 됐다면서요?
네, 대형 베이커리 카페가 입점이 확정된 상태이고 유명한 건축가님과 지금 현재 설계 중입니다.
네. 네. 아, 이게 아무래도 이제 주변 환경과 맞게끔 여기 100세대가 들어오기 때문에 꽤 큰 거예요. 네, 그분들이 쓸 수 있는, 이용할 수 있는 뭐 카페, 고급 카페가 들어온다는 거죠.
네네. 네. 그 카페도 아마 장성을 대표하는 유명한 건축물이 될 것 같습니다.
베이커리 카페. 그러면 여기 분양받으신 분뿐만 아니라 외부 분들도 이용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럼 여기가 지금 완전 분양이 끝난 1차 단지인데 여기에 지금 회사 보유분이 한 몇 개 정도 있다고요? 두 개 정도?
네, 회사 보유분이 2개가 있는데요.
네. 네. 네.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062-433-0200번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 메종드브리움 전체 분양에 대한 상담 받고 싶으시면 네, 062-433-0200으로 전화 주시면 상담이 가능한데 여기 1차가 분양이 끝났지만 회사 보유분 2개 정도 남아있다고 합니다.
0200.
여기 1차 관심 있으신 분들 보시면 되고 모델하우스 제가 올라가서 볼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소개해드린 2차 부분은 아직 분양이 안 됐습니다. 여기는 60세대, 요거는 저희가 모델하우스 보여드리고 분양 소식도 한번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마찬가지로 아까 설명드렸지만 농어촌 주택으로 되는 겁니다.
네네.
그래서 농어촌 민박업이 가능해요.
네, 농어촌 주택이라 민박이 가능하고요.
네. 네.
주택수에도 포함되지 않아서 예, 1가구 1주택 혜택을 받을 수가 있죠.
1가구 주택이 안 들어가죠. 네. 수익형 세컨하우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가장 궁금해하는 모델하우스 보러 가시죠. 모델하우스는 여기 1차 지금 회사 보유분 남아있는 거 여기 모델하우스가 있고요.
네. 오, 여기가.
2차 모델하우스도 다 위에 있습니다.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네, 바로 이 모습입니다. 여기에 이제 2차 분양되는 모델하우스입니다. 정보를 드리자면 최저 이제 대지 면적 50평부터 최대 100평까지 매물들이 존재하고요. 건폐율이 20% 나옵니다. 그래서 요게 보시면 1층이 9평, 2층이 5평으로 14평형으로 지어지는 세컨하우스인데 이게 또 철근 콘크리트라고 보세요.
네네.
네.
모듈하우스가 아닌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자, 이 수영장은 별도 옵션입니다. <laughs> 네, 또 옵션인데 이렇게도 지을 수가 있다는 거.
네네.
네, 그래서 수영장 빼고 이렇게 짓는데 대지 50평 기준으로 했을 때 건물까지 하면 딱 금액이 2억 3천. 네, 2억 3천 나온다고 말씀하셨어요.
네.
나왔고, 이거 나는 그냥 건물 안 짓고 땅만 사서 내가 알아서 하겠다 하시는 분은 땅만 구매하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지금 보시는 집은 수익성을 강조한 컨셉인데요.
네. 네.
관리가 편하고 수익성이 좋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이제 보시면 사실 수영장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긴 합니다. 이게 지금, 이게 보시면 우리나라 집 같지가 않아요.
네.
<laughs> 여기 보시면 지금 비치, 베드까지 이렇게 나와 있고, 이 앞에 view를 보십시오. 저 아까 그 산, 네.
네, 방장산과 백암재.
방장산을 바라보는 view에서 이렇게 수영도 할 수 있는, 물론 저 수영장 옵션이지만 이것도 금액이 그렇게 비싸지 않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한 뭐 1, 2천만 원대에서 수영장 건설이 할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수영장과 이렇게 지금 위에 캐노피가 쳐져 있는 요 공간, 그리고 이렇게 캠핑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이렇게 파이어 존과 바베큐 시설은 사실은 별도 옵션입니다. 이거는 이제 입주하시는 분들이 알아서 공사를 하거나 하시면 되는데, 저희는 주택에 한번 집중해 봅시다.
네.
자, 철근 콘크리트 방식으로 지어졌고요. 14평형입니다. 1층이 9평, 2층이 5평인데 목조주택이 아닙니다.
9평. 네.
철근 콘크리트 지어져서 튼튼하게 현장 건축으로 된 주택입니다. 이렇게 주택까지 분양받고 싶으신 분들은 주택까지 하면은 2억 3천에 대지 면적에 되는 거고, 나는 땅만 하실 분들은 땅만, 네, 구매도 가능합니다.
네, 맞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이야, 제가 내부 보고서 깜짝 놀랐는데, <laughs> 자, 들어보시죠. 와, 1층이 9평입니다. 근데 여기서 통창으로 이제 view가 보이니까 정말 멋진데, 이게 이제 2차 그 분양 위치도 높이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동일한 아마 view를 볼 수 있는, 네, 구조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당에 요 모델하우스 정도까지만 이렇게 세팅이 된다 그러면 대략 뭐 2억 3천보다 좀 들어가긴 하겠죠. 1, 2천 정도. 그러면 충분히 이런 똑같은 모양이 나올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마 세컨하우스로는 아마 flex가 될 수 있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 자, 내부도 디자인이 좀 독특한데요. 좀 설명해 주시죠. 가구처럼.
타이니 하우스는 모든 연령대가 추구하는 모던하고 깨끗한 이미지를 연출을 했는데요.
네.
모두 가구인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보일러실도 안에 별도로 있고요.
아, 이렇게. 네. 수영장 보일러가 따로 있나 봐요.
네, 그래서 온수풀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아, 온수풀도 가능하고. 이제 별도 옵션이지만 가능하다, 공사가.
네.
네, 위에 보시면 다락방이 아닙니다. 설 수 있는, 네, 2층 구조의 복층이, 예, 복층 구조로 되어 있는 세컨하우스고요. 정말 모던하고 깔끔한 구조로. 아마 2차 단지가 이제 주택까지 하게 되면 이렇게 동일하게 들어가는 거죠.
네, 해당 주택으로 선택을 하시면은 동일하게 지어집니다.
네, 요 모습 그대로.
네, 네.
여기 50평 기준으로 이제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죠?
네.
50평, 대지 면적 50평에 주택 면적 14평형으로 네, 된 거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주방 공간, 네, 이렇게 멋지게 빼냈고요.
네, 주방에는 보시면 긴 창을 적용을 해서 요리하시면서 아이들 노는 목도 볼 수 있고,
자, 네. 네. 화장실은 보시면 비즈니스 호텔보다 좀 더 좋은 느낌.
네, 샤워 부스 시설 다 되어 있고요.
네. 네. 이렇게 돼서 깔끔하게 건축이 되어 있는데 목조가 아니라는 거죠. 콘크리트 RC 공법으로 철근 콘크리트 주택으로 지어집니다. 여기가 이제 거실 공간인데 이렇게 세컨하우스의 트렌드는 마당은 넓게 집은 작게거든요.
네.
거기에 맞게끔 딱 지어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난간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통유리로 되어 있는데 계단 타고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보시면
2층은 밤에 더 아름다운 공간인데요.
네.
이제 외부를 통한 창문을 통해서 밤에 야경을 보시면은 정말 좋은 공간이에요.
근데 여기 천정 모습도 굉장히 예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죠. 방장산 view를 보면서 야간에
그렇죠. 와인 한 잔을 즐길 수 있는.
채광이 상당히 좋네요.
네.
그리고 하늘도 볼 수 있고, 네, 이렇게 물론 지금 낮이라 지금 벌레가 있긴 한데 밤에 보면은 여기 별이 정말 많이 나온다면서요.
네, 야경이 끝내주죠.
네, 그래서 이런 공간에 와인도 한잔할 수 있는, 네, 그런 공간까지 나와 있습니다. 동일한 모델로, 네, 지어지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를 침실로 이렇게, 네, 쓸 수도 있고, 뭐 다용도 공간은 자기 스스로가 이제 분양 받으시는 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전자제품은 다 별도죠. 이거는 네, 드리는 게 아닙니다.
네네.
별도로 네, 구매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외형을 보시면 또 특이한 게 하나 있습니다. 요게 지금 방화 셔터죠.
네네.
자, 한번 내려봐 주실래요?
방범 셔터.
네, 방범 셔터. 네, 리모컨입니다.
네, 내려볼게요.
네.
방범 셔터를 적용해서 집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보다 안전하게 관리와 유지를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설치 업체는 밤에도 안전을 위해서 셔터를 내리고 지내는 분들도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그냥 아예, 예, 낮에도 막아놓으신 분이 있고, 또 밤에는 열 때는 다시 열어봐 주시죠.
네.
이게 좀, 네.
리모컨으로 조작이 가능해요.
보시면 굉장히 품질이 우수합니다. 그리고 제가 한번 몇 번 소개한 적이 있어요. 근데 요거 나갈 때마다 반응이 되게 뜨거운 제품이에요. 우리나라 제품이 아니죠. 독일 제품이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방화 셔터도 기본, 네, 장착이 되는, 네, 상황입니다. 자, 실내에서 좀 볼까요? 여기 좀 실내에서 보시면 들어가 볼까요? 보시면, 자, 여기서 한번 내려봐 주시죠. 자, 원래는 밖이 이렇게 보이는데 셔터를 내리게 되면, 네, 이렇게 들고 마지막까지 보시면 쫙 또 한 번 더 감아주죠.
셔터를 내리면
네, 쫙 되고 쫙, 그렇죠. 여기까지. 이게 피니시입니다. 네. 자, 오른쪽에 보이는 게 저희가 지금 봤던, 네, 2차의 주택 모습이고요.
2차요.
아, 이거 정말 예뻐요. 근데 제가 봤던 세컨하우스 중에 정말 손에 꼽을 수 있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아, 저도 하나 사고 싶은 느낌이 막 드는데, 아, 이게 수영장은 무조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너무 멋있습니다. 우리나라 주택 같지가 않고 거기 북미에 가면 이제 캘리포니아나 <laughs> 그런 데 있는 주택 같은 느낌으로 정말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죠, 여기. 요게 이제 1차 좀 더 큰 평수로 지어진 주택이죠.
네.
1차. 이것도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주택이고,
네, 3층으로 된 큐브형 주택입니다.
아, 이건 인피니트 풀이에요. <laughs> 지금 보시면, 야, 여기서 이렇게 방장산 여기 딱 지금 들어가시면 요 모습이죠. 예, 인피니트 풀로 바로 볼 수 있는 구조. 아, 여기 위치는 정말 좋은데? 아, 물론 수영장은 옵션이겠지만 요것만 하시게 되면은 거의 뭐 끝내주는 위치가 아닐까? 요게 회사 보유분이 남아있다는 거죠.
네.
아, 요것도 건축까지. 자, 한번 모델하우스 볼게요. 1차지만 요거는 이제 2차보다는 확실히 비싸겠죠. 네.
그쵸.
금액은 상담 받기 바랍니다. <laughs> 전화번호가 062.
433-0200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입구가 이쪽인가요?
네.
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이렇게 해놓으면 사실 실장님, 이 정도로 해놓으면 수익사업 충분히 되겠는데요?
그렇죠. 요즘 기본 풀빌라 평수값 한 50만 원?
와, 네. 그 분양 받으신 다음에, 네, 평일이나 내가 안 쓸 때 자유롭게 임대를 하게 된다면 이런 인스타각이 바로 나오는 이걸 바로 쓰게 되면 아마 수익 창출에 큰 도움이 되는, 네, 그런 모습이 될 것 같고, 이것도 자동으로 열리더라고요.
임대를 줘서. 네네.
캐노피가 전동으로 열리는 방식입니다.
네.
네, 이렇게 돼 있고, 자, 여기가 이제 1층 모습. 아, 1층 모습. 네. 시스템 에어컨. 네, 벽난로. 네, 별도 설치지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식탁 테이블, 이 안에 구조. 네, 그냥 쭉 보여드릴게요. 설명 없이. 네, 이렇게 싱크대까지 되어 있고, 화장실이 이렇게 안에 있는 구조입니다. 네, 그리고 2층 한번 올라가 볼까요? 2층도 약간 큐브 방식으로 이렇게, 예, 쌓아놓는 방식으로 지어졌습니다. 1층 받고 2층 올라가시면, 2층도 일단 view가 다, 예, 멋지게 이렇게 빼놔서 여기는 이제 2층을 아마 거실이나 응접실로 쓰는 구조가 되는 것 같고요.
네네. 리빙룸 용도.
네, 다 앞에 방장산 view를 보고 있고요. 3층도 있습니다. 근데 디자인이 독특하네요. 네, 내부 디자인이. 네, 그래서 여기 3층도 마찬가지로. 여기 테라스가 또 있네요.
네, 작은 공간이지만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네, 네. 아, 나가면, 테라스 공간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 공간이고, 3층으로 가보겠습니다. 3층으로 가시면, 네, 큐브 방식으로 쌓아 올린 철근 콘크리트 3층 주택입니다. 여기 다용도실. 네, 이렇게 있고. 아, 여기가 침실이군요.
네, 3층이 bedroom으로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아,
최상층에 주거 공간을 설치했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게 건평은 넓지 않아요. 근데 3층으로 올렸기 때문에 되게 넓게 나오는 다용도 공간이 나오는, 네. 그리고 마지막 위에 룸펜도 돌아가고, 네. 여기서 내려다 보시면, 네, 이런 모습까지. 또 장성, 그리고 이제 여기 가까운 고창이죠. 장성 고창 간 터널이 이미 개통이 됐다고요.
네, 지난달 6월 27일 날에 개통이 되었고요.
6월 달에. 네.
그전에는 고창을 가려면 방장산을 넘어가야 돼서 25분 정도 걸리던 구간이 5분으로 단축되었습니다.
네. 아.
그래서 고창 웰시티 파크에 있는 석정 CC, 석정 온천, 병원, 마트 등 모든 인프라를 가까운 거리에서 이용하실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네, 전남 장성에 정말 대단지, 네, 100세대가 넘는 대단지 세컨하우스 단지가 들어옵니다. 메종드브리움.
브리움.
네, 그래서 인디브리움이라는, 네, 여수의 슈가브리움 리조트를 시행하고 운영하는 회사에서 직접 분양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좀 더 신뢰감 있게 볼 수 있고요.
네.
별그리메 마을이라는 이름으로, 네, 전남 장성의 백양사이시에서 한 7분, KTX 장성역에서 15분, 그리고 광주광역시 중심부에서 20분이면 도달하는 곳입니다.
네. 20분.
해발 440m, 네, 청정지역이고요.
440.
방장산입니다. 국립자연휴양림이 딱 앞에, 그리고 이 앞에 백암 저수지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 위치에, 네, 아, 정말 조용하고 청정지역입니다. 여기에 분양하는, 네, 메종드브리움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럼 정리하자면요, 실장님, 여기에 저희가 이제 가장 메인으로 소개해드리는 2차 단지의 이제 모델하우스잖아요.
네.
요게 대지 면적 한 50평, 네, 대지 면적 50평에 건평 1층 9평, 2층이 5평에서 14평형으로 되는, 그러니까 건폐율이 20% 정도 나오는 거네요.
50평. 5평 정도. 네. 네네.
네, 그렇게 지어지는데 건물까지 포함했을 때 2억 3천만 원에, 네, 분양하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옆에 보이시는 이제 1차분 한 2개 남았다고 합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영장 설치할 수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농어촌 주택으로, 네, 나는 거고, 민박업이 또 되기 때문에 수익형 사업도 노려볼 수 있는, 네, 그런 메종드브리움 소식 한번 전해드렸습니다. 아, 단지가 너무 커서 저도 힘드네요, 더 소개하기가.
<laughs> 고생하셨어요.
아, 근데 너무 예뻐요. 네, 이 모습. 전화번호 다시 말씀해 주시죠.
062-433-0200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메종드브리움, 네, 소개 한번 드렸습니다.
네.
네, 말씀 감사합니다.